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갤럭시아머니트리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4월 30일 오후 3시 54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9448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갤럭시아머니트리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7일 날 상한가 마감을 하고 그 다음 날에도 상한가를 유지하는 듯 하다가 장막판에 5%대로 이제 마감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뭐 여러 이슈도 끼고 막 이러는데, 일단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를 좀 확인해 볼게요. 원래 이 회사가 효성그룹의 계열사고 전자결제 사업과 온라인 to 오프라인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였어요. 네. 휴대폰 소액결제, 신용카드 결제, 계좌이체 같은 전자결제 사업과 모바일 백화점 상품권, 모바일 쿠폰, 편의점 선불결제 같은 O2O 사업을 영위 중이고요. 비트코인 결제 전문 기업 코인플러그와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 제공을 위한 제휴계약을 체결하고 비트코인 결제 사업도 영위하고 있어요. 신규 사업으로는 이제 머니트리, 제휴가맹점에서 본인 등록 서명만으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간편결제 서비스, 그리고 뽐플, 동영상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0년 온라인 쇼핑 동향에 따르면 연간 온라인 쇼핑 누적 거래액은 1조 6,112억 원으로 2019년 1조 3,526억 원 대비 약 19% 성장했습니다. 온라인 쇼핑과 디지털 콘텐츠 시장의 성장과 함께 휴대폰 결제, 신용카드 결제 금액과 사용 건수 증가는 전자결제 사업의 성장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이것은 현금보다 사용이 간편하고 할인과 적립 같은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는 휴대폰과 신용카드 결제의 증가, 그리고 간편결제 서비스 등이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방시장의 향후 고성장을 견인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특히 2020년은 신용카드를 기반으로 한 간편결제가 확대되어서 향후 전자결제 사업 시장은 더욱 성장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당 수익률 0.77이네요. 현금 흐름이 그만큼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가총액은 2789억, 그다음에 발행 주식수는 3922만 주, 유동 주식수는 1493만 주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이제 밑으로 내려보시면 매출액 부분이 좀 감소는 했어요. 영업이익도 감소했고 당기순이익도 감소했고 다 감소를 했는데 왜 그러냐면 코로나19의 장기화 때문에 일부 가맹점의 거래대금 감소에 따른 매출액과 영업이익 감소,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연결 대상 기업의 파산 종결로 유보되었던 대손 충당금을 반영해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이익이 감소해서 당기순이익이 결론적으로 좀 줄어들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뭐 연결기업 파산도 당하고 뭐 이런 안 좋은 일 겪었다, 뭐 이런 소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부채 비율 184, 그러니까 좋다고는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중위권이에요, 이 정도면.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9.5 정도. 네, 뭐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럴 수 있겠고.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보겠습니다. 여기만 보면 돼요, 사실. 이 상한가 총 3번 쳤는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친 거 보이시죠? 요 첫 번째 상한가 친 거는 이제 제로페이가 중국 1위 카드사 은련과 결제 연동을 한다라고 해서 상한가 한번 친 거고요. 지금도 이 모멘텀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요건 그거예요. 저 머니트리. 머니트리입니다, 이거는. 예. 왜냐면은 저기 일단 이걸 알려면 지역화폐랑 이재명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이재명 시장이, 이재명의 대명사는 지역화폐잖아요. 그쵸? 그 머니트리를 지역화폐로 연동이 돼서 이제 머니트리를 통해서 지역화폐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플랫폼 하면은 가장 문제가 플랫폼을 만들기는 쉬워요, 기업 입장에서. 근데 그 만든 플랫폼을 사람들로 하여금 쓰게 만드는 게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지역화폐 덕분에 머니트리는 그게 해결이 됐어요. 2월 달에만 100억 원 충전 금액이 돌파했고, 앞으로 이런 게 좀 이제 가시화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재명 지사가 대선 주자로 강력하게 손꼽히잖아요. 물론 할지 안 할지 뭐 이제 개인 본인만 알겠지만, 일단 여권에서 이제 그럴싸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 뿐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재명 지사가 대선 출정을 하면 갤럭시아머니트리는 대선 테마주가 되는 거죠. 그런 메커니즘으로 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상황 보시면 요 상한가 장대 양봉 중간선 딱 그려봤을 때 요 가운데 선에서 놀다가 요 시가 라인은 뭐 근처에도 안 가고 여기서 잠깐 좀 빠져주는 듯 하다가 계속 올라가려는 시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윗꼬리는 지금 이제 매물 이제 쏟아내니까 그거 이제 받아내려고 하는 것 같고, 근데 그게 한 번 이제 밀려나면 이제 밑으로 쭉 이제 가는 경향이 있는데 세 번 넘게, 두 번 넘게 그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몸통은 올라가는 상태로. 그러면 이거는 매집으로 볼 가능성도 굉장히 커요. 예, 계속 지켜볼 필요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소개해드리고 계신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배너 요거 이제 딱 이렇게 누르시면은 가운데 요 라이브 녹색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오늘이 이제 4월 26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눌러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7시 50분부터 안녕하세요 라는 말씀과 함께 뭐 이제 공지사항 이런 거 이제 주의사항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뭐 이제 전일 미국 증시와 같이 투자 활동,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장이겠죠. 월요일이니까 그 금요일장에 이제 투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요 보조적인 이런 이제 정보들도 소개해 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9시가 딱 되면은 뭐 한독 크린텍 현재가 22,500원 기준 매수라는 말씀과 함께 뭐 1차 목표가 23,150원, 뭐 손절가 21,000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대응해 주십니다. 보통 이제 3개 아니면 2개 이렇게 주시는데, 뭐 추천 매수가 대비 뭐 거의 한 15% 정도 됐다, 뭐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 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저희 AP투자연구소의 뭐 이벤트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시다면 저희 제가 아까 들어왔던 방식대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